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첫째 주 시정뉴스 유재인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3대 철강산업도시인 당진시와 포항시, 광양시가 포항시에서 열린 철강산업도시 상생환경포럼에서 지속가능한 녹색 철강도시를 만드는 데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포럼에서 3대 철강산업도시들은 업무 협약을 맺고 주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협력 사업을 공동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철강산업으로 인한 환경오염 실태 파악과 정책을 공유하고 공동연구 용역과 개선 대책을 마련하는 등 철강산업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미세먼지 종합대책에 대하여
김홍장 당진시장이 제67회 당진시의회 제2차 정례회에서 시정연설에 나서 올해 성과와 내년도 시정운영 방향을 밝혔습니다. 이날 시정연설에서 김 시장은 올해 성과로 김대건 신부 2021년 유네스코 세계기념인물 선정과 석문산단 인입철도 예비타당성조사 면제대상 사업 확정, 당진이동 도시재생뉴딜 공모사업 선정 등을 주요 성과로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올해 성과들을 바탕으로 2020년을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주춧돌 위에 지역경제의 뼈대를 탄탄히 다지는 실질적인 해로 만들고 시민들의 삶의 질과 복지 증진, 또 사회 안전망을 보강하는 데도 중점을 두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시는 2020년 역전사업 추진을 위해 내년도 본예산안을 올해보다 18.9% 증가한 1조 350억 원으로 편성해 당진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충남도와 당진시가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혁신벨트 조성에 손을 맞잡았습니다. 민선 7기 2년차 당진시를 방문한 양승조 충남지사는 김홍장 시장과 정책협약을 맺고 자연에너지 자원을 활용한 재생에너지 개발과 기존 조성된 산업단지와의 연계로 친환경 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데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도와 시는 정부의 에너지 산업 융복합단지 등 에너지 특구 대상 사업이 선정될 수 있도록 관련 전문기관과 협력키로 했으며 태양광, 태양열, 지열, 수소연료 전지 등 당진 지역 일대 신재생에너지 발전단지 조성에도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당진을 거점으로 한 에너지 전환과 연구개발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하자는 데에도 같은 의견을 모았습니다. 40세 이상 중장년의 창업 활성화와 예비 창업자를 발굴해 육성하는 중장년 세대 맞춤형 기술 창업 공간인 당진시 중장년 기술창업센터가 25일 개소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당진시 중장년기술창업센터는 옛 당진군청사 별관에 약 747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됐으며 이곳에는 창업지원 사무실과 코워킹 공간, 비즈니스 센터, 창업 전용 입주 공간 등을 갖췄습니다. 앞으로 센터는 이곳에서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매년 약 1억 5천만 원을 지원받아 당진 지역 중장년층에게 적합한 기술 창업을 지원하고 창업 경진대회와 시제품 개발 등 창업의 전주기에 걸쳐 지원할 계획입니다. 에너지 전환 분야 선도도시인 당진에서 제1회 국가기후환경회의 첫 타운홀 미팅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반기문 위원장과 김홍장 시장을 비롯해 국민정책참여단과 전문가 등이 참석해 정책결정권가가 지역 주민들에게 정책과 이슈에 대해 설명하고 의견을 수렴하는 등 환경 분야에 대해 시민들과 폭넓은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이날 시민들이 제안한 의견은 국가기후환경회의가 제2차 정책 제안 마련 시 반영될 계획입니다. 당진시가 올해 실시한 당진 지역 의료 환경에 대한 분석과 시립병원 설립 타당성 연구조사에서 현실적으로 시립병원 설립이 어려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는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를 갖고 외국인 포함 17만여 명인 인구 규모를 고려했을 때 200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설립 예산으로 835억 원의 운영비로 해마다 119억 원이 소요되는 등 현실적으로 시립병원을 설립하기에는 어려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시는 이 같은 여건을 감안해 소규모 전문병원 또는 달빛 어린이병원 운영과 기존 의료기관의 서비스 기능을 보강하는 등 다각적인 대안을 마련해 시민들의 수요를 충족하고 의료 서비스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을 적극 강구해 나갈 계획입니다.
몽골 셀렌게 아이막 대표단 일행이 2박 3일의 일정으로 당진시를 방문했습니다. 셀렌게 도지사 일행은 면천읍성과 왜목마을 등 당진 지역의 주요 관광지를 견학하고 방문 이틀째에는 이건호 부시장이 직접 셀렌게 아이막 대표단을 공식 접견하고 문화관광과 특히 경제산업 분야를 중심으로 양 도시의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당진시 신평면 LIG 리가 아파트의 초등돌봄 공동육아 나눔터가 개소했습니다. 시는 지난 7월 공동육아 나눔터 리모델링 지원 사업에 공모해 국비 6천만 원을 확보하고 아파트 관리동 일부를 활용해 공동육아 나눔터 개소를 추진했습니다. 앞으로 이곳에는 초등학교 저학년 자녀를 둔 지역 주민면 누구나 신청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당진시가 내년 상수도 요금을 올해보다 평균 17.5%, 하수도 요금은 24.4% 인상합니다. 이는 가정용 기준으로 한 달에 20세제곱미터를 사용했다고 가정할 때 상수도 요금은 올해 12,600원에서 내년 14,800원으로, 하수도 요금은 8,200원에서 10,200원으로 각각 인상됩니다.
한편 요금 인상분은 내년 2월 고지분부터 적용되며 인상된 요금은 상하수도 노후시설물 보수와 수질 개선 등에 사용될 계획입니다. 당진시가 지역 내 취약계층 10가구에 겨울철 난방용 땔감 30여 톤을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전달된 사랑의 땔감은 시가숲 가꾸기 사업과 농경지 피해목 제거 등에서 발생한 부산물인 원목을 수집해 마련됐으며 신림 사업을 통해 산불 예방 효과와 병해충 예방은 물론 이웃사랑 실천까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